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고린도전서 9장 말씀은 1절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자유인이다, 그리고 나는 사도다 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 내용이 이제 9장 마지막 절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실제로 말할 때는 순서를 바꿔서 사도에 대한 이야기부터 먼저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9장에 나오는 대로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바울이 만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먼저 찾아오신 거죠. 찾아오셔서 바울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바울을 소명하시고 그리고 해야 될 사명을 주셨습니다. 나의 택한 그릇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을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해야 될 사람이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많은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바울을 부르신 거죠. 그러니까 12사도 외에 주님께서 직접 임명하신 사도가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바울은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바울의 사도권입니다. 바울이 진짜 사도가 맞는가, 이거였습니다. 특별히 고린도 교회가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교인들 중에서 바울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바울을 자꾸 이제 공격을 하는 거죠. 그 당시에는 이렇게 지금 어떤 순회 선교사들처럼 떠돌아다니면서 설교하는 유랑 설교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과 삶을 비교해 보니까 바울이 이게 사도가 아닌 것처럼 보이는 거죠. 사도 바울은 12사도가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12제자가 12사도가 됐는데 12제자가 아니에요. 사도가 아니에요. 그런데다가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난 뒤에 사례비를 받지 않습니다. 자비량 선교사였기 때문에 사례비를 받지 않아요. 그리고 다른 설교자들과는 달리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고난을 많이 받았습니다. 복음이 진짜 복음이고 사도가 진짜 사도라면은 복음을 전하는데 왜 고난을 받아? 고난 안 받아야지. 바울은 고난만 받고 사니까 진짜 사도가 아닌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다른 이제 유랑 설교자들과 너무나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울의 사도권은 늘 공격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오늘 본문이 아닌 9장 1절에도 나온 대로 나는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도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바울 자신이 자신을 지금 변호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내가 사도라고 변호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본문 앞에 18절까지 9장 앞부분이죠. 이 부분은 바울이 자신이 사도임을 변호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근데 이 사도라는 것을 변호하기 위해서 바울이 선택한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 단어가 권리라는 단어입니다. 권리. 바울에게도 자신의 권리가 있습니다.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죠. 그런데 바울은 권리를 포기한답니다. 다 권리 있지만, 해도 되지만 포기한다. 그리고 이 포기한 것이 진짜 사도의 모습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에게 있는 권리는 먹고 마실 권리가 있습니다. 베드로처럼 결혼을 해가지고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도 있습니다. 때로는 일을 쉬고 쉴 수 있는 권리도 있죠. 일하지 않을 권리가 있습니다. 근데 다른 떠돌이 설교자들을 보니까 먹고 마십니다. 그리고 설교를 하고 나면 돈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듣고 싶은 설교를 해주니까 고난이 없습니다. 참된 복음을 안 전하니까, 사람들의 입맛에 맞는 설교를 해주니까 고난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하기 싫으면 때로는 쉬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근데 바울은 이 모든 권리를 저들과 똑같이 사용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포기하고 사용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유가 딱 한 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권리가 뭔지를 모르거나 권리를 사용하는 인식이 없거나 무지해서가 아닙니다. 바울은 딱 하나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사도로서 이런 권리를 다 사용을 하게 되면 그리스도의 복음에 장애가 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12절 말씀에 이제 있거든요. 그것 때문입니다. 자신이 주장할 수 있는 권리를, 모든 권리를 다 포기하고 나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데 더 효율적이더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 권리가 뭐지? 내가 얼마나 권리를 행사할 수 있지? 여기에 관심이 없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될 수 있는가? 전파만 된다면 된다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나는 사명만 감당할 수 있다면, 사명만 할 수 있다면 나는 오케이. 모든 권리 안 가져도 돼. 이런 겁니다. 권리가 중요해도 사명의 장애가 되기 때문에 권리를 버렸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목숨보다도 사명이 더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주님께 받은 사명을 위해서 내 목숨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여러분, 목숨을 내놓은 사람이 권리쯤이야. 목숨도 사명을 위해서 내놨는데 권리가 뭔 중요하겠어요? 권리 그냥 포기가 되는 거죠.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무런 장애가 없이 전파될 수 있다면 권리를 누리지 못하는 것 스스로 내려놓는 것에서 나는 불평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아까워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기꺼이 포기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먹고 마시는 권리, 결혼할 권리, 일하지 않을 권리를 다 누리면서 살아가는 저 유랑 설교자들을 보면서 나 저거 부러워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아, 나도 내 권리 좀 찾아야 되겠다 그러면서 나도 권리 내 거 쓸 거야 이렇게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복음 전파에 장애가 되는 것은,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생각이 들죠. 다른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고 반대하고 고난이 찾아오면 그리스도의 복음에 장애가 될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장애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권리 다 찾아 먹으려고 하니까 장애가 된다는 말이에요. 오히려 바울은 박해를 하면 할수록 더 복음 전해버려요. 장애가 아닌 거예요. 더 도전받아버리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정말 방해가 되는 건 내 안에 있는 거예요. 내가 권리 다 사용해서 찾아 먹으려고 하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에 집중하지 못하게 되고 그게 더 장애가 되더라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의 권리와 유익보다도 오직 예수님이 주신 복음 전하는 사도의 사명, 맡기신 일에만 단순하게 집중하는 것, 거기에 더 마음이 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사도에 관한 자기 변호를 마친 뒤에 오늘 본문으로 이제 연결되는데, 오늘 본문에 자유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두 이야기는 사실 연결이 됩니다. 왜 연결이 되냐면 19절에 내가라는 단어로 시작하지만 헬라어 성경에 한 단어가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되죠. 18절에 끝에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다. 내가 권리를 다 쓰지 않는데 왜냐하면, 왜 내가 권리를 안 쓰냐? 나는 자유롭지만 모든 사람의 종이 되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 권리를 다 찾아 먹으려면 종이 될 수가 없습니다. 권리를 포기해야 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됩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된 사람입니다. 매일 것이 없다는 거죠. 자유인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자신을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는 종이 될 수 있죠. 자신을 스스로 종이라고 했기 때문에. 근데 그렇다고 해서 사람의 종은 아니죠. 사람의 종은. 그러나 바울은 사람의 종은 아니지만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종이라고 할 때 이 종이라는 단어가 명사고 사람에게 종이 되다는 동사인데 이 어원이 똑같습니다. 이 사람의 종이 되다는 동사에서 예수님의 종이라는 둘로스라는 단어가 나왔거든요. 같은 어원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거죠. 바울이 예수님의 종이 되겠다고 하는 이유와 사람의 종이 되겠다고 하는 이유가 달라요. 예수님의 종이 된다는 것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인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나는 종이 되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의 종이 된다는 말은 그 사람을 내 주인으로 모시겠다는 건 아니죠. 주인은 아닌데 그러나 내가 그 사람의 종이 된다는 것은 그 사람을 얻기 위해서, 오늘 본문의 표현으로 얻기 위해서 내가 종이 되겠다는 거예요. 사람의 종이 되어서 얻고자 하는, 바울이 얻고자 하는 사람들을 크게 네 부류를 오늘 본문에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만나게 되는 사람, 모든 사람들을 이렇게 이제 대표로 적어놓은 것들이죠. 첫 번째 부류가 유대인들입니다. 이 유대인들은 타고난 출생부터 유대인들이죠. 유대교에 몸담고 있으면서 유대교를 신봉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율법을 악착같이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은 누구냐면 원래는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인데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이에요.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 그래서 이방인은 원래 율법이 없는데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에게 있잖아요. 근데 이방인이 개종을 하게 되면서 유대인들이 가지고 율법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율법을 따라가야 될 의무를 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이방인인데 유대교로 개종하고 유대교에 입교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본문에 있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이 된 거죠. 그 사람들이 유대교에 입교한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바울이 이제 대상으로 삼았다는 거죠. 세 번째는 율법 없는 자들이에요. 율법 없는 자들은 이방인들입니다. 율법이라는 것이 유대인들에게만 있는 것이기 때문에 율법 없는 사람들은 이방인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사람을 두 부류로 나눌 때 유대인이 있고 나머지는 다 이방인이잖아요. 나머지 다 이방인들. 유대교를 안 믿고 율법이 없는 모든 이방인들은 다, 그러면 이제 이 당시로 본다면 우리도 이방인인 거죠. 네, 우리도 이방인인 거예요. 네, 그런 개념입니다. 그 이방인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이방인들이 율법이 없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신을 섬기고 그 신을 섬기면서 자기들 딴에는 지키는 관습이나 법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도 자기가 다가가겠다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죠. 율법 있는 사람이에요. 무슨 법이냐? 오늘 본문의 대로 그리스도의 법이 있어요. 그리스도의 율법은 뭐냐면 사랑의 법이에요. 근데 그 율법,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인데 율법 없는 사람들에게 다가가겠다는, 이방인들에게 뭘로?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으로 다가가겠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 어떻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마지막에 이제 약한 자들인데 아스테네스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이거는 이제 세 부류를 가리킵니다. 이건 누구냐면 육체적으로 힘이 없어서 병이 든 사람, 약한 사람이죠. 또 마음이 약한 사람. 그다음 세 번째는 사회적으로 봤을 때 약한 사람인데 신분이 낮거나 가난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다 총칭해서 약한 자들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바울은 이 약한 자들에게도 다가가겠다는 겁니다. 무시하지 않고 외면하지 않고 다가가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같이 되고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에게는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같이 되고 이방인에게는 또 이방인같이 되고 또 약한 자들에게는 약한 자같이 되고 바로 이렇게 가겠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가 아니고 철저히 상대방 중심인 거예요. 상대방 중심. 그리고 이 복음을 가진 자신 중심이 아니라 복음이 필요한 자 중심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가겠다는 거예요. 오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가겠다는 거예요. 그들의 상황을, 그들의 관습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저들의 상황을 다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그들에게로 내가 내려가겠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맞춤형 전도를 하겠다는 거죠. 사람에 따라서 하겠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바울이 이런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가장 먼저 찾은 곳은 회당입니다. 회당.
왜 회당에 가냐? 회당에 간다는 말은 유대인들에게 간다는 말입니다. 유대인들을 절대 포기할 수 없죠. 바로 유대인들에게 가는 겁니다. 유대인을 전도하겠다고 하면서 유대인과 같이 된다고 하면서 회당에 안 간다는 말은 유대인 전도 안 하겠다는 말이거든요. 회당에 간다는 말 유대인 전도하겠다는 거예요. 가는 거예요. 유대인 입장에서 복음을 재해석하고 또 바울은 자기가 유대인이고 이스라엘 사람이면서 예수님의 복음을 믿었기 때문에 유대인들, 유대교가 지금 뭐가 부족하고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뭐가 필요한지를 가장 잘 알잖아요. 그걸 가서 다시 이야기를 하겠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구원을 위한 바울의 심정은 로마서 9장 1절부터 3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렇게 말하죠. 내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진다 할지라도 우리 유대인들이 구원받으면 좋겠다. 이 말은 내가 구원 못 받더라도 쟤들은 구원받으면 좋겠다. 이게 바울의 심정이에요. 이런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내가 구원 못 받아도 너희들은 좀 받아라. 너희들 지금 엉뚱한 걸 믿고 있다고. 예수 믿어야 된다고. 이게 바울의 심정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하도 반대를 하니까 이방인들이 방향을 바꿔버렸죠. 이렇게 되면 이게 유대인들을 포기한다는 말이 아니라 유대인들에게 시기를 불러일으킨 거거든요. 아니, 바울 저 유대인인데 우리를 버리고 이방인에게로 가? 이렇게 시기심을 일으켜가지고 결국은 이 유대인들로 하여금 예수를 믿게 하려고 바울의 전략이었죠. 그 유대인들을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유대인들이 아무리 박해를 해도요, 끝까지 가는 거예요. 박해도 또 가는 거예요. 박해도 또 가는 거예요. 쟤들 구원해야 되니까. 사도행전 16장에 보면은 바울이 2차 전도여행을 할 때 디모데를 만납니다. 근데 아버지가 헬라인이거든요. 근데 이제 디모데를 데리고 가려고 하니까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게 합니다. 그럼 할례는 예수 믿은 바울에게는 무의미한 거예요. 할례를 받는데 구원 얻는 게 아닙니다. 근데 유대인들과 쓸데없는 마찰을 피하기 위해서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게 합니다. 할례를 행했기 때문에 디모데가 구원받은 게 아니고 이미 복음 듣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할례를 행하게 하는 겁니다. 그런 거예요. 사도행전 18장에도 바울이 서원한 기간이 있었는데 그게 만기가 되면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다는 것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21장에 예루살렘에 올라갔다가 결례를 행하는, 유대인들 때문에 결례를 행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게 다 이제 유대인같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방 지역에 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방 지역은 회당이 없잖아요. 회당이 없기 때문에 전도하기 위해서 어디로 가냐? 사람들이 모인 곳을 찾아가는 거예요. 사도행전 16장에 마게도냐의 환상을 보고 빌립보에 갔다가 바울이 어디 가냐? 회당이 없으니까 거기 강에 갔잖아요. 강에. 여자들이 모여서 일하고 있는 강에 갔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복음 전하면서 루디아를 만나게 되고 루디아가 마음을 열어서 예수님을 믿게 되면서 루디아 집이 빌립보 교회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은 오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찾아가는 거예요. 이방인들에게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약한 자들이 나오는데 문맥상 바로 앞에 있는 로마서 8장에 나오는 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우상의 제물에 대한 건데, 여러분 교회 안에는 유대인도 있고 이방인이 있습니다. 근데 우상의 제물에 대한 생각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근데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먹어도 그림찍하지 않아요. 그리낄 게 없잖아요. 예수 안에서 다 됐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내가 고기를 먹는 것 때문에 실족한다, 형제 한 명이 실족하게 된다, 그럼 나는 영원히 고기를 안 먹겠다는 거예요. 내 권리를 포기하게 돼. 내가 고기 먹을 권리가 있지만 포기하겠다는 거예요. 그 사람 살려야 되니까. 아니, 너 왜 고기도 못 먹어, 바보같이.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바보가 되겠다는 거예요. 너 나 고기 안 먹어도 된다고. 이게 약한 자들에게 내려가는 바울의 모습이에요. 갈라디아서 5장 13절 말씀이 바울의 모습을 가장 잘 표현해 줍니다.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규례를 삼지 말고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해라. 자유하지만 종노릇하는 것이 진짜 사도의 모습이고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 바울은 철저히 상대방 중심이고 남의 유익을 위하고 실족하지 않게 남을 배려하는 그런 그것을 실천하는 제한된 자유를 누리는 사람, 축소된 자유, 절제된 자유로 살아가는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목적은 딱 하나예요. 한 사람을 더 얻으려고. 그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자유인이지만 상대방 중심의 이런 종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어디서 배웠을까요? 두말할 것도 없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을 보면 높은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낮고 낮은 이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스스로 자신을 제한시켰죠. 인간의 몸을 입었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존재로 내려오신 겁니다. 모든 것을 다 포기했습니다. 하늘의 것을 다 포기하고 내려오신 분입니다. 그리고 창조주가 피조물이 되신 거죠. 낮아지셨습니다. 세리와 죄인들과 친구를 삼았습니다. 발을 씻겨주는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다가 십자가에 고난당하시고 목숨까지 내어준 희생까지 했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우리 살리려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낮고 낮고 낮은 곳으로 내려오시는 거예요. 바울이 이걸 배운 겁니다. 나 같은 죄인 중에 괴수를 찾아오신 예수님, 내 모든 죄를 없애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그것도 감당하지 못할 사도라는 사명까지 주시고, 예수님이 자기에게 찾아온 성육신을 통해서 자기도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이걸 배운 거예요. 목적은 똑같죠. 살리려고. 예수님이 낮아지셔서 바울을 얻었기 때문에 바울도 낮아지고 낮아져서 그 사람들을 얻겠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성육신의 개념을 여러 개를 씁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장에 보면 구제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하거든요. 예루살렘 교회가 힘들어져 가지고 이제 이방에 있는 교회들이 도와주는 걸 쓰는데 그것을 성육신을 가지고 설명해요. 어떻게 설명하냐면 부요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셨는데 왜 오셨는가? 가난한 우리를 부유하게 하시려고. 성육신을 가지고. 그래서 이 헌금이 많은 교회들은 가뭄으로 인해서 흉년으로 인해서 힘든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줘야 된다. 부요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가난하게 되신 것처럼 부유한 교회가 가난한 교회를 위해서 낮아져야 된다. 이 원리를 성육신에서 찾아낸 겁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많은 유대인들을 구원했습니다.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왔습니다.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사람 살리는 일을 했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됩니다. 여러분, 영적인 지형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넘어갑니다. 대륙에 그 어둡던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이 비치면서 영적 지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낮아지는 삶을 통해서. 바울이 낮아져서 비굴한 삶이었습니까? 약한 자들에게 가지고 내려간다고 해서 바보 같은 삶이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을 얻었거든요. 그들을 살렸거든요. 더 귀한 삶이었죠. 바울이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면서 종이 되는 자유인의 삶을 살았던 이유는 19절부터 시작해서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5번 반복했습니다. 근데 22절에 와서는 구원하고자 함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얻는다고 말하면 그냥 여기 와서 예배당 자리 채우고 숫자 몇 명 완지 목표는 달성하고 이런 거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얻는다는 말은 구원한다는 말이에요. 구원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저 사람 무죄, 이 선고를 받게 한다는 말이에요. 저 사람 지금 유죄 받게 생겼으니까 하나님 앞에서 불신자들이 전도하는 이유는 유죄 받는 것이 아니라 무죄 선고를 받게 하기 위해서 얻겠다는 거예요. 바울은 지금 단순히 교회 하나 세우고 숫자 늘어난 거 그거 지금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저 사람이 구원받았습니다. 무죄 선고 받았습니다. 이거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장기 결석자들을 모시고 오는 이유가, 그리고 불신자들을 모시고 오는 이유가, 전도하는 이유가 무죄 선고를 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목적은 그거예요. 교회의 빈자리 채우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천국의 빈자리 채우는 게 목적이에요. 바울이 오늘 23절 말씀이 참 중요한데요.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 종이 되겠다고 하면서 내가 왜 이렇게 되냐? 복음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위함이라 이렇게 말했어요. 복음에 참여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복음 자체도 굉장히 중요하고 복음 사역도 중요한데 복음과 그 복음이 주는 유익이 있는데 그게 구원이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이 나도 그 구원에 참여하고 싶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전한다는 말은 구원은 저 사람에게 필요한 거잖아요. 상대방에게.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건데 바울이 지금 복음을 전하면 어떻게 되냐? 저 사람도 구원 얻지만 나도 그 복음 안에 있는 구원의 기쁨에 참여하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 되냐면 전하면 전할수록 불신자도 구원 얻겠지만 자기의 구원의 감격과 기쁨도 커지는 건데, 근데 전하지 않으면 복음 전파하지 않으면 불신자도 구원 못하지만 내 안에 있는 구원의 감격과 기쁨도 없어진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안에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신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여러분 안에 살아있습니까? 이거 없는 사람은요, 전도해보면 살아나요. 전도하지 않으면 안 살아나요. 전도해보면 알아요. 그리고 특별히 전도하면서 반대하는 사람을 만나보면 알아요. 얼마나 애가 탑니까? 저 사람 구원받아야 되는데 왜 반대해? 이렇게 애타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이 꼭 그 마음이거든요. 하나님이 그렇게 애타게 기다리시는 거거든요. 몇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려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는 것이 전도자가 얻는 유익 중에 가장 큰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애타게 기다리셨구나. 저 사람 저렇게 안 되는 거고 내가 애타는 걸 보니까 하나님이 꼭 이 마음이셨구나. 이걸 알게 돼요. 그럼 우리가 전도하는 이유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몇 사람이라도 아무쪼록 더 구원해서 심판대 앞에서 무죄 선고받게 하려고 같이 하나님 나라 가기 위해서 하는 일입니다. 우리의 권리를 포기하고 자유인이지만 종으로서 낮아지고 예수님의 성육신 정신의 삶을 닮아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여서 우리 안에 구원의 감격과 기쁨도 회복하고 불신자를 구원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동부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CBS를 사랑해 주시는 전남 지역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재단 이사장 꿈의 교회 김학중 목사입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덕분에 전남 CBS가 순천시 장천동에 새로운 사옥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이 방송국 사옥이라는 것은 단순히 건물을 짓는 의미에 지나지 않습니다. 전남 지역 복음 전파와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한 미래 비전을 세우는 일입니다. 코로나19로 모든 활동이 중단되고 또 관계가 단절되는 상황이지만 우리 CBS 방송만큼은 우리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까지 구석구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위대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방송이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벽돌 한 장 한 장씩 쌓아가는 마음으로 전남 CBS를 위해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이 작은 행함이 CBS를 통해서 교회 공동체를 회복하고 누군가의 믿음을 소생시켜 줄 줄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